할 수 있는 건 민락동과 광안동 쪽에 있는 초기 재개발 중에서 구역 지정 난 친구들이 아마 이슈가 될 거고요.
음, 음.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번에는 좀 약간 그거 보고 싶어요. 그 신행정 주거지 있죠. 지금 뭐냐면 연제구 동래구 쪽, 부산 진구 쪽.
아, 네네네. 네,
요거는 이제 안에 뭐 그 바다를 접하는 곳은 아니지만은 행정 기능상 우리 부산 중심인 주거 지역이에요.
네. 음,
그 중에서 제가 봤을 때는 좀 약간은 잘 보세요. 요게는 앞으로 가격대가 해운, 그 해운대 바...
부산에서 가장 좀 투자 유망한 지역 어디가 있을지 교수님이 좀 알려주십시오.
어, 일단은 저는 그래요. 부산은 지역 행, 그 지역상 해안벨트권 주거지 쪽에 어쩔 수 없이 좋을 수밖에 없고요.
네, 그렇죠.
그러면 그 일 번이 해운대구고 이 번이 이제 수영구 쪽이고 삼 번이 남구 일부 쪽이에요.
네. 음,
그래서 이 세, 세 개의 권역은 누구나 다 좋은 거 알 겁니다.
음,
그러면 해운대 쪽 같은 경우도 일단은 뭐냐면 삼십 년 이상 된 것 중에서 마리나 일 차, 이 차 있죠.
네.
그 애들은 지금 재건축 추진하고 있는데 그 안에는 상가 쪼개기가 난리가 나서 시끄러운 게 경우였어요. 그때 한번 제가 같이 임장 갔을 때도 도로 이 왜 마리나 삼 차가 안 들어갔나 싶었더만 그 중간에 도로가 넓어서 구역이 나눠지다 보니까 마리나 삼 차하고 거기가 좋을 거다.
음, 맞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네네네. 음, 음,
그래서 마리나 일, 이 차는 십일억 하면 여기는 구억대였어요.
음,
그러니까 말 그대로 키 맞추기만 한다면 일억 오천억 충분히 벌 수 있기 때문에 마리나 삼 차 쪽으로 해서 나는 해안벨트권 쪽으로 좀 접근했으면 좋겠고요.
네네네네. 음, 음,
그 수영구 같은 경우도 남천동이 너무 떠버렸어요.
네.
그래서 지금 그 다음에 또 할 수 있는 건 민락동과 광안동 쪽에 있는 초기 재개발 중에서 구역 지정 난 친구들이 아마 이슈가 될 거고요.
음, 음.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번에는 좀 약간 그거 보고 싶어요. 그 신행정 주거지 있죠. 지금 뭐냐면 연제구 동래구 쪽, 부산 진구 쪽.
아, 네네네. 네,
요거는 이제 안에 뭐 그 바다를 접하는 곳은 아니지만은 행정 기능상 우리 부산 중심인 주거 지역이에요.
네. 음,
그 중에서 제가 봤을 때는 좀 약간은 잘 보세요. 요게는 앞으로 가격대가 해운, 그 해운대 바닷가만큼 안 올라갈 거예요.
음,
그 대신 삼십 평 기준에 했을 때는 구억 이상은 충분히 가진다고 보고 지금 칠억대 선에서 저평가 받고 있는 친구 있을 거예요.
음. 네네네.
그래서 저는 뭐냐면, 자, 이번 특징은 뭐냐면 해안벨트권 주거지 쪽에는 개발을 하려고 하는 친구들의 관심을 좀 가지시고, 말 그대로 이번에는 뭐냐면 그 연제구, 동래구, 부산진구 쪽하고 그 금정 쪽은 약간 빠진 것 같아요.
네, 네,
요게는 지금 제가 막 거의, 거의 다 만들어진 친구들.
네.
그래서 뭐 조합원 분양가, 일반 분양가가 내정돼 있어가지고 좀 저평가 받고 있는 친구들에 집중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그리고 뭐 시민공원 공원 쪽에도 촉진지구도 있고, 그리고 강, 그 교대 앞에 있는 현, 그 어딥니까?
촉진지역. 네.
한양아파트.
네네네.
그 내가 오늘 아는 형님이 만났는데 한양프라자 상가가 자기들끼리 개발한다고 빠져버리고 그 아파트만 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네. 어, 음, 네네.
그래서 그것도 구역 지정이 다 끝날 것 같고, 그래도 뭐냐면 연제구 쪽이 그나마 개발하기 좀 좋은 곳, 그리고 동래구 쪽에서 뭐 낙민동 쪽이라든지 그 큰 재개발 쪽에 있는 곳도 한번 짚어보고, 원래 잘 사던 동네 쪽에 있는 동네 쪽 옛날 롯데백화점 뒤쪽으로 또 한번 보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네네. 네. 음, 네네네네. 음,
그리고 제가 봤을 땐 그래요. 부산은 이 경기가 안 좋다 해도 이 삼백만이라는 인구가 무시 못합니다.
아, 그럼요.
저 스스로 자생할 수 있는 도시가 삼백만 정도 되는 거고, 백만은 조금은 부족하지만은 광역시급으로서 충분히 인준을 받아가지고 생활할 수 있는 권역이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삼백만이 쉽게 안 빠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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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안에 유지되면서 변형되는 것 뿐이지, 그 안에서 그나마 주거지 좋은 곳은 또 장이 좋아질 때 되면은 사람들이 또다시 살아날 수 있고, 우리는 그렇죠.
음,
이게 부산에서는 큰 돈 벌기 쉽진 않아요. 하지만 내가 살고 있으면서 평온하게 살면서 돈이 올라가는 거는, 즉 이자를 내면서까지 살더라도 그보다 더 집값이 올라간다 하면 저는 일차적으로는 잘한 거라고 보는 거죠.
음. 음, 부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재개발 시대가 조금 재건축보다는 재개발이 좀 더 강세였던 최근 뭐 한 십 년간을 보면요. 그래서 최근 뭐 해안가 라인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뭐 연제구, 진구, 동래구 할 거 없이 거의 재개발이 좀 강세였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입주도 완성된 단지들도 많고 앞으로 해안가 같은 경우 보면 거의 재건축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이제 재건축 시대가 올까 하는데 뭐 아까 말씀해 주신 이제 마리나 같은 이런 것들이 지금 남촌동을 조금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잠룡 같은 그런 단지라고 좀 평가해도 될까요?
음. 또 충분히 된다고 보죠.
아, 충분히 돼요. 그래서 지금 사람들을 보면 수영구 시대다, 남촌동 시대다, 이제 해운대는 조금 진다, 져가고 있는 지역이다, 뭐 이렇게 얘기, 그렇죠.
아이고, 절대 아니면 해운대는 질 수가 없어요. 예, 무조건 해운대는 그냥 인 해운대예요, 그냥.
인 해운대. 아,
그리고 이 앞에 보시면 우동 쪽에 개발이 많이 해서 이슈가 많이 됐으면 이제는 이제 자동 중동 쪽에 있는 일기 신도시들이 활성화되고, 저는 제일 궁금한 사항이 뭐냐면 중동 자동이 발전되면은 중동 쪽에 있는 미포 쪽 있죠.
네, 네네. 음, 네네.
그쪽만 유일하게 남겨놓을 수는 없잖아요. 특히 달맞이 쪽.
오, 네네네.
그게 이공사오 도시, 도시기본계획에 따르면 해안벨트권 그 최고 높이 제한에서 일부 완화가 되려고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러면 그 달맞이 쪽은 뭐 재개발한다가 있나 그림 많이 그렸잖아요. 그 중에서 미관지구, 경관지구가 좀 해소가 될 수 있는 곳들이 있으니까 그쪽에도 다시 한 번 더 관심 있게 보는데, 단순히 뭡니까?
네네네. 음,
아, 잘 되겠지 던져놓으면은 힘들 수 있습니다.
음. 아, 그 긴 시간 동안 또, 그죠.
네.
눈물을 흘릴 수도 있고, 음,
그래서 옛날 제가 강의할 때 이천이십오 년도에 관심 있게 봐야 될 거는 달맞이 쪽이라고 보고, 이번에 이공사오 기본계획을 보시게 되면 그게 달맞이에 대한 높이에 대한 규제 부분은 조금씩 서서히 풀어주고 군사보호적 역할이 많이 감소가 되다 보니까 충분히 풀어줄 여지가 있지 않겠나 라는 생각도 가져봅니다.
네. 음, 음, 네. 음, 음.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제 재개발이나 재건축을 보는데, 아, 부산은 해안가 위주로 조금 돈을 비싸더라도 해안가에 좀 진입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불패인 역세권에 좀 진입을 해야 되는지, 이렇게 좀 궁금하신 분들도 계시던데, 교수님 보실 때는 오히려 투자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어디가 더 좋은 편인가요?
저는 솔직히 그래요.
네.
부산은 어쩔 수 없이 역세권보다는 해안벨트권 주거지로 가셔야 돼요.
네. 음, 돈이 조금 더 들더라도, 네.
예. 이제 제가 부산에 살 때는 제가 연제구 살았는데 연제구 연산지역이 최고 좋았어요.
네.
왜? 그 앞에 술집이 바로 있잖아요.
<laughs> 네.
그럼 주차하고 그냥 대리비 없이 그냥 가, 그냥 갈 수 있다 보니까 저한테 너무 좋았던 곳인데, 근데 어느 순간 서울에 와서 지내고 보니까 아, 모든 교통의 중심지와 이 역할과 기능은 해운대에 몰려 있구나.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음, 음, 네.
그 해운대에 있는 부분에서 남천동은 앞으로 뭐냐면 그 문-, 문현동 금융단지부터 해서 그쪽에서 외부적인 인력들이 들어왔을 때 학군과 접근성을 봤을 때는 남천동이 뜰 수밖에 없는 구조구나.
음, 음,
그렇잖아요. 문현동 있다고 문현동 앞에 아파트 문현 삼 구역 쪽에 살아가는 사람 없잖아요.
그렇죠. 네.
남천동 가잖아요. 그래서 주거지 우수 명품 지역은 그대로 유지될 것 같고 더 강화될 것 같아.
음, 음, 음,
하지만 내가 무리하게 해서 해운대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 연제구, 동래구, 뭐 부산진구 같은 경우는 이 접근성상 지리상으로도 부산의 중심이고 어디를 가도 접근성이 편해요.
네. 음, 네. 그렇죠.
그럴 때는 나한테 맞는 역세권으로 가되 역세권 근처로 가되 대신에 학군을 먼저 보세요.
네. 음, 음, 학군.
그리고 두 번째는 단지가 천세대 이상 되는 곳인지 그 부분이 내가 봤을 때는 더 중요하지.
음,
그러면 옛날에 온천 이 구역, 온천 사 구역 그 아파트는 대단지 삼천 세대 만들어지면서 명품 아파트를 유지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음,
그리고 사직동 같은 경우도 뭐 오래된 아파트를 재건축들이 있지만은 그래도 또 남은 주거지의 선호도가 접근성이 좋다 보니까 그대로 유지되고 있고, 그리고 현대홈타운도 마찬가지고 시청 앞에도 아파트들 들어서기 시작했고, 그리고 양정 같은 경우 하마, 양정 같은 경우도 양정 일, 이, 삼 구역부터 해서 그 전체가 이 산비탈길로 해서 전면적인 다 개발되다 보니까 그 경사도가 완전히 완화가 돼 버렸어요.
음, 네. 네. 음, 네. 음, 그런 거예요.
그래서 나는 뭐냐면 같은 값이면 주거지 쪽으로 가되 나한테 맞는 걸 갖고 부담이 좀 덜 되는 아파트를 선택하시면, 그래요.
음, 음, 음.
저 연산자에 살면서도 제일 행복했던 곳이 연산자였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laughs> 일단 교수님 라이프 스타일에 맞기 때문에 그죠?
그쵸.
네.
그래서 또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너무 집집하고 돈돈거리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자녀를 키울 뿐이면 내 자녀의 친구를 어떤 친구를 만들어 줄 수 있는지, 좀 더 더 좋은 친구를 만들어 줄 수 있는 그 정도에 대한 이 부동산에 대한 욕심과 이동은 필요하지 않겠나.
음, 음, 네. 음, 음, 음,
특히 부산은 지금 시기하고 내년까지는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확실히 부산 같은 경우는 해안 지역이다 보니까 해안가 라인이 확실히 좀 강세긴 하네요. 말씀 들어보니까요.
그렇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부산에서도 혹시 소액으로 투자할 만한 곳이 있을까요?
일단
이 교수님 강의 제가 한번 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캠프 부동산 스쿨에서 진행하는 one day class. 자, 이십오 년 돈 되는 재개발 재건축해서 삼월 삼십일 일요일 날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세 시간 정도 온오프라인 동시에 저희 리스크 없는 재개발 재건축해서 우리 김경일 박사님께서 직접 강의를 하시고요. 신청란은 아래 신청란 클릭하시면 되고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해서 전국 또 유망지역 오늘 못한 얘기들 다 얘기해 주실 거죠?
예.
네. 그래서 커리큘럼